나이보다 젊게 사는 사람들의 세 가지 비밀. 첫째로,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어떤 사람은 칠십 세에도 활기차게 살고 어떤 사람은 오십 세에도 지쳐 보입니다. 오늘은 나이를 잊고 젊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된 비밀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둘째로, 많은 시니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 같지가 않아. 기억력도 떨어지고 의욕도 줄었어. 하지만 그 이유의 절반은 몸이 아니라 마음의 나이 때문이에요. 스스로 나는 늙었다고 믿는 순간 몸도 그 믿음을 따라갑니다. 셋째로, 하버드 대학교의 장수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칠 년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젊음을 유지하는 세 가지 핵심 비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배움의 끈을 놓지 않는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는 젊어집니다. 이 사람들과 끊임없이 소통한다. 외로움이 노화를 앞당깁니다. 삼. 감사 습관을 가진다. 마음의 평안이 면역력을 높입니다. 넷째로, 어떤 팔십 세 어르신은 매일 영어 단어를 외우며 웃으셨습니다. 지금이라도 새로 배우면 내 인생이 새로워지거든요. 그분은 건강검진 때마다 의사에게 놀라운 회복력을 인정받았죠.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태도와 선택의 문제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부터 하루 십 분만 투자해보세요. 새로운 정보 하나를 배우기, 감사 일기 한 줄 쓰기, 하루에 한 번 웃기. 이 세 가지만 꾸준히 해도 몸의 시계가 거꾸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나이보다 젊은 사람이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